일억을 어떻게 모으냐고요? 뭐 이런 컨텐츠 돌아서 결정도 먹고 베누스 나벨이나 가서 경매조화 먹고, 근데 나벨은 레이드를 제가 잘 안해서 드물고, 베누스에서 이제 경매조화 먹어서 경매하고 결정 팔고, 또 이제 숭배자 돌다가 나오는 단서로 선별 돌고, 이러면 일억이 모이긴 하는데, 이렇게 그죠? 베니부가 떠서 단서를 구매하면 팔면은 돈이 좀 더 되긴 하는데, 어차피 던파 컨텐츠를 계속해서 베누스 같은 거 이 단 이상 가가지고 경매조화도 파밍하고 이러려면 스펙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단서를 구매해서 경매장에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돌아서 계기자는까지 파밍하고, 이렇게 해서 골드를 좀 아끼면서 최대한 또 골드를 벌면은 일억이 천천히 달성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골드 천천히 벌다가 숭배자 돌아서 나오는 레전드 에픽 상자가 나오면 그걸 구매하는데 또 골드 쓰고, 이러면 이제 골드가 잘 안 모이긴 해요. <laughs> 근데 뭐 천천히 모아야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일억 도박 컨텐츠가 많이 없는 거예요. 골드가 벌기가 힘드니까. 저도 노가다 전문이지만 이번 시즌은 그렇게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영상 꾸준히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영상에 대해서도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제가 영상 업로드가 마지막 업로드가 수요일인가? 내가 알기로 지금 영상이 사 일째 업로드가 안 되고 있는데 오늘 포함해서 하, 이게 할 말이 많은데, 원래 편집을 제가 이제 다시 또 생방송 풀로만 편집해야 컨텐츠가 나와서 방송 세네 시간 하면은 싹 다 편집을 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영상을 만드는데 편집했던 게 날아갔어요. 이게 왜 날아갔냐면 이 핑계 아닌 핑계인데, 편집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은 버전 업데이트 하라고 말을 하는데, 아니 자꾸 하면은 내가 쓰던 기능이 없어지거나 갑자기 안 될 때가 있어서 안 했거든요. 근데 급하게 편집 프로그램 키다가 업데이트를 해버렸어요. 근데 프리미어 프로가 이상하게 이전 버전의 버전을 상위 버전으로 넘기지를 못해요. 원래 반대잖아요. 상위 버전 걸 하위 버전에서 틀면 재생이 안 돼야 되는데 하위 버전 거를 상위 버전에서 틀면 재생이 안 돼요. <laughs> 이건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편집을 다시 해야 돼요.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이 없습니다. 와, 이 멘탈 다 터져가지고 어제, 원래는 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영상이. 어 근데 멘탈 터져서 아씨 편집 안해 안해 이러다가 오늘도 못 올렸는데 내일 올라, 올려야죠. 그래도 <laughs> 한 번 했던 거라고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어느 지점에 어느 편집이 돼 있는지 기록 자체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또 일일이 하나하나 편집해야 돼서 똑같은 시간이 또 들겠죠. 뭐 아무튼 이제 앞으로는 도박하기가 이번 시즌이 생각보다 힘드니까 방송에서 네오플들이 자, 너 유튜브 각으로 써라 이러면서 가끔씩 뭐 태초 던져주거나 아니면 좀 억까스러운 패턴이 나오거나 버그가 나오거나 이런 게 있죠. 그런 걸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송 풀 편집해야죠. 이제 뭐 내 시간 갈아 넣어 해야지. 어차피 시간 갈아 넣어서 노가다 했던 걸 이제는 컨텐츠 시간 갈아 넣으면서 하면서 편집도 시간 갈아 넣어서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업데이트를 꾸준히 할 수가 없는 게 편집하다가 업데이트 하라고 하면 못 하잖아요. 그래서 거절 누르고 다 하고 나서 다음 편집을 할 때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때 되면 또 까먹어요. <laughs> 그래서 하다가 알, 아니 알람이 킬 때마다 또 뜨지도 않아요. 열받네? 렌상님 구십사, 오십육, 이십오, 백이십, 아 삼백이십 키우고 있는데 요즘 패치 나와도 그저 그렇고 슬슬 지치는데 좀 지고와도 상관없죠? 예, 던파야 원래 연어 게임이라서 하다가 휴던하고 다시 하다가 휴던하고 이러신 분들 많아요. 접는다고는 하는데 휴던이지 뭐 사실상. 개인적으로는 다른 게임을 억지로 찾는 것보다 던파를 계속하고 싶은데 뭔가 재미가 안 들리면 방법이 여러 개가 있기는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새 캐릭터를 한번 키워보는 거예요. 키우기 싫다 키우기 싫다 해도 한번 새 캐릭터 키우다 보면 또 재미 들릴 때가 있거든요. 뭔가 괜찮아 보이는 직업 있으면은 어 저거 한번 키워볼까 이러면서 육성의 맛. 원래 알피지 게임의 제일 첫 번째 근본이 육성이잖아요. 그리고 만렙을 찍고 나서는 이제 캐릭터 스펙을 높여주는 게 두 번째 육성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육성이 완전한 딜 높이기. 이 번이랑 일 번 삭통하는 건데, 무튼 이렇게 올라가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겠죠. 그리고 캐릭을 늘리는 것. 여기까지가 알피지 게임의 맛인데, 첫 번째 맛을 요즘에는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죠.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만렙 찍는 것 자체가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거는 약간 흐름의 문제긴 한데 유행의 문제? 라고 해야겠죠. 요즘 사람들은 빨리빨리 더 좋아하니까 만렙을 찍고 스타트하는 게 익숙해져서 일 레벨부터 육성하는 거 캡슐복에서 하는 거 아니면은 지겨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제 그 재미도 한번 찾아보면은 나쁘진 않거든요. 생각보다 맛이 익숙한 맛이 원래 맛있는 법이지. 근데 또 이게 또 취향이 안 맞으면 지겹기 마련이니까 한번 휴던하고 다른 게임 또 찾아보시다가, 요즘에 메이플 스토리가 신캐릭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뭐 또 원래 메이플 하셨다면 한번 맛도 보러 가시고 다시 또 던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저는 솔직히 아무리 던파 스트리머라지만 억지로 하는 걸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게임은 언제나 재밌고 즐겁게 해야지 굳이 어렵게 지겹게 할 필요는 없죠. 근데 던파가 진짜 애정이 깊어지시면 다른 게임을 하다가도 결국 돌아오기 <laughs> 마련입니다. 다른 게임 하기 귀찮아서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니면 이제 이벤트 다른 거 할 때 다시 복귀하시는 분들도 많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할 문제인가? 화이팅 화이, 어쨌든 화이팅입니다. <laughs> 재밌고 즐겁게 해야지. 음. 태초가 떠도 못 쓰는 거라 감흥이 없어요. 그러니깐요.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을 좀 재미 들려서 키우면 그 캐릭이 만약에 태초가 뜬다? 크으, 이것도 또 맛있거든요. <laughs> 원래 다른 게임이랑은 좀 다른 게 부캐 키우기가 솔직히 던파는 쉽잖아요. 어느 게임에 비견해도 삼 대 알피지인 로아, 메이플, 던파 이렇게 비교해도 부캐 키우는 것만큼 라이트하죠, 던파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키우시면서 요즘에 캡슐도 이벤트로 매주 다섯 개 그 주잖아요. 거기다가 모험단 레버권 이런 것도 있고 비약 먹고 이러면은 부캐 키울만 하니까 종결 칭호라 크리쳐 먼저 사줘야 되는 부담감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키워보다가 천천히 맞춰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거기다가 육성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골드도 좀 벌거든요. <laughs> 어차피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니까 파이팅! 요새 김천 가서 라면 김밥 시키니까 팔천오백 원이라고요? 그냥 김밥이 그럼 삼천오백 원에 라면이 오천 원인가? 비싸긴 하네요. 근데 이게 옛날 물가가 우리가 익숙해져서 그렇지 옛날도 아니다. 불과 한 삼, 사 년 전이긴 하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국밥이나 해장국도 요즘에 만원 근처까지 가잖아요. 싸봐야 육칠천 원이고 진짜 육칠천 원 진짜 드물고 웬만하면 거의 팔천 원에서 만 원인데 그런 거 치면 라면에 김밥이 팔천오백 원?
뭐 다른 맛이라고 생각하면 나쁘진 않죠. 생각의 차이이긴 합니다. 생각을 좀 고쳐먹어야 돼요. 어차피 이왕 금액이 그렇게 측정된 거면 생각을 바꿔서 와 비싼 애가 아니라 뭐 그러면 이 정도 가격 그럴 것 같기는 하네 로 생각을 바꾸면 좀 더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어쨌든 그 가격이잖아. 돌이킬 수 없잖아. 이게 T의 공감법이랄까. <laughs> 내가 비싸다고 저 음식값이 싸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내가 다른 공감대를 형성해야지. 오케이, 국밥이 요즘에 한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하니까 김밥에 라면이 팔천오백 원? 오케이. <laughs> 그쵸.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시켜도 막 육천 원, 비싸봐야 육천오백 원, 칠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뭐 거의 만 원 가까이 갈락하이 그렇긴 하죠. 어쩌겠습니까. 근데 인건비도 뭐 그렇게 많이 올랐는걸. 제가 옛날에 이천십일 년도에 알바 처음 시작했을 때 시급이 사천백삼십 원이었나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딱 십사 년이 지났는데 시급이 만 원이 넘잖아요. 근데 그때 김밥천국 돈가스가 육천 원인가 이랬거든요. 근데 여전히 지금 김밥천국 가면 그 시급은 이 점 오 배가 올랐지만 돈가스 가격은 그때도 오천오백 원 이랬는데 지금 만 이천 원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지금도 돈가스 김밥천국에서 시키면 칠천오백 원, 뭐 팔천 원 이러니까 그러면은 물가 자체가 시급에 비해 올라가진 않았죠. 아이러니합니다. 그죠? 인건비가 많이 올랐다고 봐야지. 그러니까 식자재 값도 많이 올랐지만 그에 더 비례해서 인건비가 많이 올랐지. 와, 근데 진짜 요즘에 이제 여름이 시작된 게 체감이 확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 요즘에 잘 때 보통 에어컨을 끄거든요. 제가 컴퓨터 앞에 계속 있고 창문을 열고 편집하면은 목소리가 다 창문 밖으로 <laughs> 새어나가니까 창문을 닫고 편집을 하는데, 아니면은 헤드셋 써야 되는데 창문을 열면 그러면 좀 더우니까 먼지도 많이 들어오고 해서 창문을 닫고 일을 하면 방 안에 열기가 가득 차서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켜, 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을 켜고 있다가 잘 때 꺼요. 그래서 끄고 자잖아요. 그러면 농담 안 하고 한 시간 반? 진짜 길어봐야 두 시간 만에 깨요. 더워서. 진짜 여름인가 봐. 그래도 오랜만에 더 늦게 올라간다고요? 그렇긴 해. 여름인데 유월 말부터 이제 슬슬 진짜 여름이라고 생각되는 거 보면 생각보다 여름이 좀 더딘 것 같기도 한데, 반대로 좀 무서운 게 작년 추석에 폭염주의보였거든요? 원래 추석은 좀 시원했는데? 그죠? 그러니까 늦어진 거야. 오히려 여름이 더 늦게 끝날 수도 있어요. 늦게 시작한 만큼. 조금 그게 겨울이 더 또 늦게 찾아오고 기후변화가 조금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흠. 추적 피로도 두 배 보상에 두 배 되면은 바로 돈다고요? 그러게, 피로도 가속이 추적에 먹히면 할 텐데. 근데 그럴 일은 없다고 봅니다. 박종민 디렉터가 미쳤다고 지금 던파 경제 상황 괜찮은데 건들겠습니까? 안 아니면 못한 던전 만들거나 변경시킬 바에 그냥 영원히 망하기 전까지는 이대로 놔두는 게 디렉터 입장에서도 맞지 않을까 싶어서 안 건드릴 것 같기는 해요. 유저들이 지쳐 힘들어 나가 떨어지면 그때 건들라나. 근데 그럴 기미가 안 보임. 오히려 만약에 박종민 디렉터가 재화에 관련돼서 뭔가를 건들려고 시도를 해보려면 디그밍처럼 단서를 좀 건드려야 돼요. 단서를 좀 건들면 그나마 유저들이 노가다 할 맛이 날 수는 있어요. 어떻게 건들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디그밍처럼 큰 영향 없이 건들면은 상관이 없긴 한데, 왜냐면은 던전 돌다가 디그밍 뜨면은 레전더리 소울 열 개짜리 그거만 아니면 돈 버는 거긴 하니까 잘 건드려 봐야겠죠. 만약에 건든다면.
안 건들 것 같긴 한데, 단서 확률을 소폭씩 올려 매몰 가치를 낮추는 게 더 좋지 않냐고요? 그러니까 단서 확률을 변동 안 시키고 디그밍을 낸 이유가 아마 도파민 때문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저의 내피셜이니까 그냥 흘러 들으셔도 되는데, 솔직히 베니브 뜰 확률을 높여버리면 일반 던전을 더 많이 도는 사람에게 좀 더 유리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전체 던전의 베니브 확률을 다 건드려버리면 숭배자도 그렇고 단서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조금만이라도 늘리면, 그죠? 확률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베니브 확률보다는 디그밍이라는 걸 새로 만들어서 유저들에게 도파민이라도 조금 더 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단서 자체를 우리가 돈 주고 구매할 순 없잖아요. 경매장 말고는 엔피씨한테 못 구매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던전 돌면서 뜨는 베니브나 디그밍에게 구매해야 되는데, 그게 또 확률을 건드려버리면 말 그대로 너무 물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버려서 일부러 디그밍이라는 걸 차라리 추가하자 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맞아요. 실제로 디그밍 나오건 나와도 단서 가격은 몇 달째 지금 유지 중이잖아요. 거의 한두 달 됐죠? 그냥 단서 가격은 이벤트나 새로 나오는 컨텐츠에 의해 좌지우지되지 디그밍 하나로 실제로 시세 변동이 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아무것도 안 건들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너무 또 건드려버리면 사람들이 자는 칼, 자는 캐려고 오히려 더 안 돌릴걸요? 실제로 단서를 사서 섬멸을 돌리는 게 이득이잖아요. 계기 자는까지 생각하면. 근데 이제 <laughs> 단서가 너무 싸져버리거나 이러면 굳이 안 돌리고 차라리 오천 골드로 그냥 에라 업글하고 변경하고 할래 이래버리니까, 그러면 또 수요가 없어서 망해버리니까 아예 안 건드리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미호 방울팔찌 상자는 사는 게 이득이냐고요? 그거는 보이드 소울과 관련해서 여러, 그 본인이 유니크 소울로 보이드 소울을 구매하거나 무한화서 입장권으로 보이드 소울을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상자를 사는 게 이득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가격이 사십구만 골드인데 마호가 파는 거는 삼십일만 오천? 막 이렇잖아요. 삼십만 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는 게 낫긴 한데 저는 구매 안 합니다. 저는 유니크 팔찌 상자 말고 레전더리 팔찌 상자도 똑같은 가격에 팔거든요. 레전은 다섯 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구매해요. 그거는 구매해서 까면은 운 진짜 좋으면 다섯 개 다 교환 가능이고, 한 개 교가고 네 개가 개기인 경우도 꽤 있어서 팔아보 한 개 팔면 일단 구매한 비용 해소됐죠. 그 다음에 네 개가 공짜 이렇게 되는 거라 저는 레전더리 마오 그 팔찌 상자는 구매하는데 유니크는 구매 안 합니다. 유니크는 뭔가 그래도 좀 돈 아까운 것 같아서 삼십만 골드 씨 어? 추적 스무 판 돌려야 피로도 지피로도 다 써야 벌리는 골드라고. <laughs> 아네, 보통 맞아요. 보통 근데 다섯 개 다 개기긴 합니다. 저도 교가 여태까지 많이 사봤자 한 두 번 먹어봤나? 안 뜨긴 하더라고. 유니크는 사지 말고 레전더리만 한번 사보세요. 삼십만 골드가 크다면 크지만 그래도 다섯 개짜리 구매 안 할 정도는 아니라서 다섯 개짜리는 구매할 만하거든요. 다 개기 나와도 그냥 보이드 소울 구매하면 되니까.
숭배자 돌리는 능력조차도 페르메딕보다 안 좋은 키메라. <laughs> 저런 키메라, 너는 페르메딕보다 뭐가 더 좋니? 응? 반장한다 진짜. 일러만 예쁜 듯. 특히 이각. 이각은 나도 인정한다. 색감이 이뻐요. 그것도 맞지. 색감 이거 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해. 근데 캐릭이 나빠. 까비. 페르메딕이 더 이쁘다고. 그것도 맞지. 안 이쁘다고 한 건 아닙니다. 근데 심지어 캐릭터 자체는 나도 캐릭터 자체만만 보면, 비주얼만 보면 페르메딕이 더 이쁘지 않나. 여거너가 원래 기럭지가 기가 막히지. 야 임마 잠깐만요. 키메라 안 키운다고 임마. 그만해. 대처까지 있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저도 안 한다고. 그만해. 안 할 거라고 임마. <laughs> 그만 줘. 뜨라는 계획은 안 뜨고 간택 당해버리네 진짜. 고양이도 아니고 뭐하는 짓이야. <laughs> 미치겠다. 뉴베들 보니까 오 일차에 태것이 진짜 키메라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태초를 많이 잘 먹더라고요. 네오플이 키메라한테만 태초를 더 뜨게 해놨나봐 진짜로. 키메라 태초 먹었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너무 흔해. 네오플들이 키메라 사람들이 다 안 하니까 억지로 키메라 하라고 그냥 등 떠미는 것 같아 자꾸. <laughs> 키우고 이틀 차에 먹었나 내가? 키메라 재밌으신 분들도 뭐 많긴 한데. 엔사님 컷신은 필요하냐? 무슨 컷신이요? 무슨 컷신이냐에 따라 다른데. 패러메딕 바니걸 컷신이라고요? 진짜예요? 태초 세포 한 개 셋 아수라. 닉네임도 랜덤 상자. 모험단 랜덤 상자 두 가자. <laughs> 사용하러 가볼까? 호잇 호잇. <laughs> 예? 어허이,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캐 앞으로 아수라입니다. <laughs> 절대 아수라해. 아 근데 박종민 디렉터가 바니부터 시작해서 폭주하고 있는 것 같네. 근데 느낌이. <laughs> 와 근데 아무리 그래도 던파가 보통 이렇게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아니 바니 패키지부터 시작해서 뭔가 <laughs> 좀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뭐 우리야 좋지 그죠? 유저들이 좋으면 됐지 그래. 깔깔깔깔. 숭배자 구슬 부수는 게 이렇게 좋은 일이었나요? 껄껄껄껄껄껄껄. 한번 보자. What? 일각. 어? 잠깐만. 패러메딕도 괜찮지만 키메라도 괜찮네. 예. <laughs> 나도 그래도 있다고. 예. <laughs> 캬. 와, 갔어야 됐네. <laughs> 이쁘긴 이쁘다. 아씨.